너희들은 율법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준 것도 바로 지키지 않으면서 나에게 공격을 하느냐 이 말이에요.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20절에 보니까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할래 어이가 없죠. 우리말로 어이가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귀신이 들렸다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이 귀신 들린 게 아니죠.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를 통해서 장차 메시아가 오면 죽은 자가 깨어나고 묶인 자가 풀어지고 병든 자가 낫고 소경이 눈을 뜨며 귀신들이 다 떠나갈 것이다. 할렐루야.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이지 여러분 귀신 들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멘트를 날리는 무리 중에 대답하여 이 사람의 말을 듣고 예수님께서 힘들어하면서 어이없어 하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오늘날에도 그래요. 복음 모르면은 엉뚱한 소리 하는 겁니다. 우리는 믿되 참복음으로 믿자. 이렇게 믿자고 하는 겁니다. 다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교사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더 훌륭하게 우리가 예수를 믿자. 예수님이 한 일을 보았잖아요. 그죠? 선지자의 약속을 성취하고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합니까? 이렇게 또 묻고 있어요. 예, 예수님은 그들의 심령과 그 속을 들여다보고 죽이려는 사람들이 그 회중 속에 있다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이 귀신 들렸어요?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 귀신 들린 것이 아니죠. 근데 복음을 깨닫지 못하면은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질문을 하고 또 예수님을 대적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2000년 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일을 행하신 후에 부활 승천하셔서 그제나 어제나 영원토록 동일하단 말이죠. 할렐루야. 예, 2000년 전에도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기준을 높여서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여러분 종된 우리들이 그대로 재현해내야 되는 것이 가장 훌륭한 신앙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복음이 올바르게 있는 교회, 복음이 역사하는 교회, 복음이 치유하는 교회, 복음이 원수 마귀를 제압하고 쫓아내고 무릎 꿇히는 신앙. 할렐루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이에요. 바로 이 신앙. 그래서 이렇게 믿자. 우리는 아주 올바르게 믿자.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할렐루야. 나의 똑똑, 나의 지혜, 나의 명철 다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내 안에 오신 보혜사의 영으로 믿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을 따라 믿고 영생을 이루라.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할 것은 율법 몇 가지 지키는 것밖에 없습니다. 성경 지식을 아는 것밖에 없어요. 역사적으로 중요한 거 아는 것밖에 없어요. 그것이 나를 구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영이 오늘 나타나서 묶인 나를 풀고 병든 나를 고치고 지혜 없는 나를 성령의 지혜로 붙잡아 주셔서 내가 죄악에서 자유함 얻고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로 등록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기도하면은 응답받고 병들면은 치료받고 귀신은 떠나가고 표적과 기사가 필요하면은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신앙이 되자 이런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 속에서 주인공들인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